미국의 백악관은 현재의 상황을 대처하기 위해 태스크포스, 이른바 TF팀을 구성했습니다. TF팀의 책임자가 최근 브리핑에 나서 한국을 공식적으로 언급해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 18일 데보라 박스 TF 조정관은 백악관 브리핑에서 한 기자로부터 질문을 받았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대응 방식이 급선회한 이유가 뭔가요? 소극적 대응에서 적극적인 방식으로 갑자기 바뀐 이유를 물은 것입니다. 조정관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우리는 항상 데이터를 봅니다. 한국과 중국의 데이터를 보세요. 한국과 중국이 한 것을 보면 발병 곡선이 크게 둔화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후 손을 들어 하강 곡선을 허공에 그려 보이면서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오늘 그들의 곡선을 보면 그들은 곡선의 끝쪽에 있습니다. 한국이 강도 높은 대응으로 진정세에 들어선 만큼 미국도 고강도 조치가 필요하다고 판단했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곧이어 조정관은 두 번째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감염 경로 및 규모 파악에 대한 새로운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에 따라 당국이 필수적 가이드라인을 내놓게 된 것입니다. 조정관이 언급한 연구 결과는 영국 임페리얼 칼리지 연구진의 보고서입니다. 보고서에는 과감한 조치가 없을 경우 미국인 220만 명 이상이 사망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상황이 금방 해결될 거라고 호언장담하던 트럼프 대통령이 외식, 쇼핑, 모임 등을 피하라는 가이드라인을 직접 내놓은 이유도 바로 이 보고서 때문입니다. 미 현지는 이 보고서 때문에 상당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미 언론 대표 중 한 곳인 뉴욕타임스 역시 해당 보고서를 언급하며 전 국민에 대한 거리두기를 권고하고 나섰습니다. 보고서 초안은 지난 주말 백악관에 전달되었다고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월요일날 바로 가이드라인을 발표했죠. 한편 현재의 대응과 별도로 트럼프 대통령은 자국의 대응을 두고 자화자찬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자신의 조치가 10점 만점이라고 말했습니다. 정작 미 현지에서는 정부 책임론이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요 언론사들은 잇따라 트럼프 대통령의 리더십을 문재인 대통령의 대응과 비교하면서 정면 비판하고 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지난 17일 이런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한국의 성공은 미국이 어떻게 초기 대응에 실패했는지 여실히 보여준다. 한국은 초기에는 최악의 국가 중 하나였지만 현재는 모범이 되었다. 반면 미 행정부는 초기와 현재 모두 실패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두 대통령의 리더십을 비교했습니다. CNN 역시 한국과 비교해 트럼프 정부를 비판했습니다. CNN의 한 방송 진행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트럼프는 자아도취적 관점에서 모든 것을 본다. 반대의 의견을 일축하고 정부 최고의 인사들까지 자신의 리더십을 칭찬한다고 주장한다.
어이가 없다. 그는 한국을 잘못 베끼고 있다. 한국의 정보와 전문성이 아니라 북한의 아첨과 무능, 선전을 흉내내고 있다. 결론적으로 미국 역시 한국을 닮자고 하네요. 한국의 무한한 활약 앞으로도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닥터시사TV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가족 여러분. 두레마을 이야기 김진홍입니다. 오늘 묘목 한 그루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아카시아 묘목입니다. 이번에 우리 동두천 쇠목골 두레마을 골짜기에 아카시아 묘목을 1000그루를 심고 있습니다. 어제 100그루 심었고 이제 계속 심어 나갈 것입니다. 이 묘목이 아카시아 2년생입니다. 아카시아 묘목이 값이 싸서 1년생은 800원입니다. 또 2년생은 1,500원 주고 구입했습니다. 왜 800원짜리 안 사고 1,500원짜리 사느냐? 1년 더 시간을 단축할 수 있기 때문에 2년생으로 샀습니다. 우리 마을에 왜 아카시아를 많이 키우느냐? 양봉의 밀원이기 때문입니다. 아카시아 꿀을 위해서지요. 아카시아 꿀이 다른 꿀과 다른 점이 있습니다. 당뇨 환자가 요즘 몇백만에 이릅니다. 우리나라 당뇨 환자가 300만, 400만 그런 얘기가 들립니다. 당뇨 환자도 당분이 먹고 싶을 텐데 일반 꿀은 먹으면 해롭습니다. 근데 아카시아 꿀은 꿀 속에 당을 조정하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아카시아 꿀만 일반 당뇨 환자가 먹을 수 있습니다. 아카시아 꿀을 당뇨 환자가 먹으면 해로운 게 아니라 오히려 혈당을 조정해주는 순기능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골짜기에 아카시아를 많이 심어서 아카시아 꿀을 많이 생산하려 합니다.
보통 이제 지금쯤은 남부 순천이나 저 지리산 부근에 그쪽에 아카시아 나무들이 많고 거기서부터 꿀을 따서 옮겨오는 것을 이동양봉이라 그럽니다. 근데 사실은 이동양봉은 좋은 꿀을 뜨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왜냐? 저 순천이나 남쪽에서 아카시아 꿀을 따서 그 숙성시키는 기간 없이 그냥 퍼담아야 되기 때문에 숙성되는 기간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모처럼 좋은 꿀을 받아도 숙성 기간이 짧으면 질이 떨어지지요. 우리 두레마을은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아예 옮겨 다니지 말고 골짜기 아카시아 나무를 많이 심자. 그리고 또 밤나무를 많이 심자. 또 거기에 헛개나무를 또 많이 심으려 합니다. 이 꽃 따라 꽃이 피는 철이 다릅니다. 맨 처음 아카시아 꽃이 만발할 때 아카시아 꿀을 따고, 그 다음에 또 밤꽃이 핍니다. 밤꿀을 따고, 그 다음에 또 헛개나무. 헛개나무는 아시는 바와 같이 알코올 중독자들의 치료제입니다. 헛개나무 줄기를 따서 술독에다가 넣으면 술의 알코올 성분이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만큼 헛개나무가 해독하는 역할, 알코올 분해하는 역할이 있다 하겠지요. 그래서 헛개나무를 아카시아 다음에 심으려 합니다. 산에 있는 잣나무, 소나무 같이 좋은 나무들은 두고 일반 잡목들은 하나하나 이제 산림청하고 의논해서 우리가 이 잡목을 제거하고 아카시아를 심겠다, 헛개나무를 심겠다, 밤나무를 심겠다. 철 따라 산림을 이렇게 숲을 만들어서 이동하면서 양봉하지 말고 한 자리에서 우리가 양봉을 하려는 계획입니다. 그래서 마침 어제 오늘 아카시아 묘목을 열심히 심고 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묘목 한 뿌리를 가져왔습니다.
여기 2년 된 크기인데 아카시아가 잘 큽니다. 아주 산골짜기에 벌어진 땅, 아주 몹쓰는 땅에 심어 놓으면은 잘 자랍니다. 우리가 이제 밀원식물을 심을 때 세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첫째, 꽃이 아름답고 향이 좋아야 한다. 물론 둘째는 벌이 좋아해야 되지요. 이 아카시아가 지금 2년생인데 한 10년, 15년 지나면 큰 나무가 돼서 아카시아 큰 나무 밑에 있으면은 벌이 윙윙 하는 소리가 비행기 소리처럼 들립니다. 그것도 아주 햇빛을 잘 받고 수형이 좋은 아카시아 한 그루에서 뭐 꿀을 몇 마리를 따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꽃이 아름답고 향이 나고 보기에 좋고 벌꿀이 좋아해서 사람에게 좋은 꿀을 제공하는 이런 기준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묘목을 선택합니다. 옛날에 우리가 6.25 전후에는 산이 전부 헐벗었습니다. 지금 북한이 그렇습니다. 저는 북한을 여러 번 다녀왔는데 참 가슴 아픈 것은 변두리로 가면은 산 전체에 나무 한 그루 없는 산들이 즐비합니다. 참 가슴 아픈 일이지요. 우리나라가 남북 간에 합쳐서 70%가 산인데 산을 잘 활용해야 나라에 앞날에 큰 유익을 줍니다. 우리 박정희 대통령 시대에 온 나라가 나무 심기를 해서 식목일 기억나시지요? 매년 4월 5일 식목일을 정해서 공무원, 학생, 마을 주민 전부 나무 심기에 산에 가서 동원돼서 나무 심었습니다. 그 덕택으로 우리 한국은 산녹화, 산림녹화의 모범국이 됐습니다. 지금 많은 제3세계 국가에서 우리나라의 산림녹화를 배우러 옵니다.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북한 땅은 산 전체 나무 한 그루 없는 산들이 즐비합니다. 그걸 보면 빨리 통일이 돼서 북한에도 남한처럼 산림이 우거지는 금수강산을 만들어야지요. 근데 박정희 대통령 이래로 온 관민이 힘을 합쳐서 산림 녹화는 성공했는데 산을 아직 활용한 데까지는 못 갔습니다. 우리는 어차피 산속에 있는 두레 수도원, 두레 마을이니까 여기에 벌이 좋아하는 밀원식물을 많이 심어서 꿀 따고 청소년들이 수련하고 국민들이 와서 안식을 하고 교인들은 영성을 길러주는 좋은 산을 만들자. 우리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우리 강 제일 밑바닥에, 꼴짜기 제일 밑바닥에 버려진 땅에 아카시아를 열심히 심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은 우한 폐렴 때문에 여러분 초청하기가 어렵습니다만은 폐렴도 곧 지나가지 않겠습니까? 지나가고 우리 헛개나무 심을 때 그때쯤 되면 한번 와서 노동봉사, 점심 대접은 잘 할 테니까 하루 묘목 심는데 하루 마음과 몸을 합쳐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